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 게임 할 건데요. 일단 도서관에서 친구가 연구하고 있던데요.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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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친구가 되었네요. 제가 친구가 되었습니다. 친구들을 죽이러 한번 가볼까? <laughs> 어디 보자, 친구들. 죽이러. 야하하하, 저 보이시나요? 저 이상하게 친구 얼굴이 되었습니다. 못생기네요. 와, 친구야 안녕. 뭐야? 친구야 안녕. 안녕. 이야. 아, 맵을 좀 익힐게요. 일단 이 친구 잡아버리자. 야, 하하하하. 친구 여기 있네. 야. 야. 이제 밑으로 좀 내려가 볼까나. 친구들이 밑. 여기 이제 덫이 있네요. 덫을 7개나 설치할 수 있습니다. 여기 덫 하나. 덫 못 설치해 왜? 친구를 한번 잡아볼까나. 안녕. 여기도 올라가는 곳이 있네. 친구야. 하하하.
<coughs> 파란색 열쇠. <coughs> 여기 주황색 열쇠 여는 것도 설치해놓고, 현관이 어디죠, 근데? 저기 현관이네요. 지렛대도 필요하고, 두 개를 더 설치할 수 있는데요. 일단 열쇠를 여는 곳을 찾아봐야겠다. 여기 열려있네? 그 초록색 열쇠 있고, 일단 여기다가 덫을 설치해놓고, 안녕 친구야. 안녕. 안녕. 응. 안녕. 플레이.